안녕하세요. 이주희입니다. 어, 오늘도 하루 일과를 이제 마쳤고요. 퇴근하기 전에 이렇게 어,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어, 아침에 조회가 끝나고 저희 단장님께서 좀 교육을 해주시는 게 있는데, 오늘 해주시는 상품 관련한 교육이 유독 저한테 조금 오늘따라 더 꽂혔어요. 이게 최근에 나온 상품인데, 음, 어, 그 전에 설명 들었을 때도 어, 괜찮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, 오늘 뭔가 유독 어, 이거 좀 좀, 좀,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좀 주변에 잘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콜드를 나갔을 때, 제가 콜드를 할 때 대부분이 중년 이상의 여성분들이 사실 좀 많거든요. 한 오십, 육십 대 이상이 좀 많으신데, 어, 이런 분들에게 좀 굉장히 좀 이렇게 한번 제안을 드리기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그거 관련해서 몇 가지 조금 사항들을 알아보고 이러느라고 좀 오전에부터 오후까지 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조금 그 안에서 어, 좀 궁금한 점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. 음, 우선 어, 사업단에서도 알려주시고 하는 부분은 있지만 아무래도 제가 조금 어, 좀 찝찝하거나 조금 명확하게 좀 확인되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아무래도 제가 음, 확신이 그만큼 덜하기 때문에 어, 제가 아는 지인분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또 했어요. 음, 확인을, 확인차 전화도 드리고 안부차 전화도 드리고, 그리고 상품이 너무 좋은 게 있어서 음, 이 부분이 또 그쪽 분야에서 오래 일을 했었던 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제가 전달을 하면 어, 좀 더 그분은 좀 빨리 알아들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전화를 한번 드렸고요. 어, 제가 궁금했던 부분을 이분께서 또 알려주셨고, 거기다 이제 본인도 그걸 얘기를 듣다 보니까 상품이 너무 괜찮은 것 같다고 한번 본인도 설계를 한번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음, 사실 그전에도 제가 전부터 좀 알고 지내던 지인이었는데, 사실 제가 계속 콜드를 하고 있고 지인 쪽으로 영업은 별로 그렇게 어, 적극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아요. 어, 사실 좋은 상품, 그리고 제가 정말 확신이 있으면 얼마든지 말을 할 수 있는 건데, 제 성격상 어떻게 보면 조금 독특한 건데 어, 남에게 되게 도움이 되는 부분일지라도 저에게 뭔가 이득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사실 조금 제 자체가 조금 불편해지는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. 제가 정말 도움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예전부터 좀 그랬어요. 그래서 차라리 제가 그냥 저에게 어떤 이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라고 하면 정말 피를 토하면서 말할 수 있는데, 저에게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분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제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조금 불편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지인분들에게는 잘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.
음, 근데 아무래도 정말 이 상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꽂혔고 <laughs> 정말 어, 이 상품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, 겸사겸사 한번 제가 전화를 드려서 어, 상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어, 이렇게 어, 설계 의뢰까지 받았는데요. 오늘 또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. 제 안에 거절이 결국은 거절을 불러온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거든요. 제 안에 있는 거절부터 거절을 해야 어, 남에게 더 도움을 드릴 수도 있는 거고 저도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음, 이분 것도 이제 설계하고 내일도 어, 미팅이 잡혀 있고 우선 모레도 약속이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